안녕하세요, 블랙민트입니다. 오늘은 떡볶이 만들기를 한번 해볼 건데요.
유니폼도 멋지고.
죄송해요, 언니 때문에. 우선 준비물은 물풀, 굳이 물풀로 안 하셔도 돼요. 레진 있으신 분들은 레진으로 톡톡톡 주지와 경화제로.
좀 삐쳐.
아, 죄송합니다. 자꾸만 언니가 떠들어서 중지를 시키네요. 레진 있으신 분들은 주지와 경화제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이쑤시개 하나, 메모지, 떡토핑, 팥토핑, 오뎅 토핑 저는 이렇게 넣어줄 거고요. 굳이 오뎅하고 팥토핑, 떡토핑이 들어가야 되니까 뭐 오뎅 토핑하고 팥토핑 안 들어가도 돼요. 그리고 그릇, 뒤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clears throat> 그리고 물감, 저는 빨간색이 없어서 주황색을 사용해요. 아, 안 보인다. 주황, 네, 이렇게 보이시죠? 네, 빨간색 있으신 분들은 빨간색을, 네. 그리고 뭐가 있죠? <laughs> 아, 제 때문에 까먹었어. 네, 아니고. 맞네요. 어쨌든, 이제 메모지 한 장을 뜯어주세요. 왜 불안하지, 갑자기 또? 아, 제가 못 말린다. 어? 저는 그릇이 작기 때문에 조금을 짜도록
헐? 짱인 듯.
이상한 소리가 나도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달당 이상 무슨 말이네.
지금 뒤에 언니가 있어서 자꾸만 방해를 하네요. 언니가. 아, 짜증나, 저 언니 때문에. 저런 언니 완전 싫어요.
어?
짜증, 짜증. 개 짜증나. 아, 좀! 아, 나. 조용히 한다라고서. 네. 그리고
헐?
아, 죄송합니다.
은지, 이거 뭐?
아, 왜 저래? 네, 그래서 저는 주황색 물감을 이렇게.
짱인 듯. 빨리 그만해준다, 내가.
아, 왜 저러네.
네.
나와 참.
표현이 500원인데.
다른 사람들은 저걸 보고 따라하시면 큰일 납니다.
볼 리가 없지.
네, 이렇게 하고 주황색 물감 이렇게 색깔 맞춰주세요. 떡볶이 색깔. 아, 망칠 것 같아. 이렇게 하고 이렇게 덧으로 이 정도면 됐다. 네, 저는 토핑을 넣어주도록 할게요. 여기 있는 거 다 넣어야 돼? 다 넣어야 되니 말아야 되니? 안 떨어져. 토핑. 기다려 빨리. 죄송합니다. 아, 묻었어. 아, 다 넣어, 다 넣어. 없나? 여기 있네. 안 떨어지네. 이렇게 두 개. 그리고 또 손톱에 붙었어. 우리 집은 너무 힘들다. 어쨌든 이렇게. 아, 드럼이 때문에 벌써. 네, 이렇게 토핑을 넣고 섞어주세요. 아, 맞다. 아, 그리고 또 어디 갔냐. 여기 있다. 이렇게 계란 토핑, 묻었다, 이거.
언니, 언니, 오늘은 밖에서 먹을까?
됐다. 계란 토핑. 계란 토핑 마지막에 필요해요.
그러면 이렇게 해,
아, 저 때문에.
이렇게 먹어서 먹어서 해, 아까 색깔 먹기도 좀 그렇고.
아우, 몰라, 몰라. 신경 쓰지 말자. 그리고 아까 전에 준비했던 그릇에 예쁘게 담아줍니다. 담아서 올게요. 담긴 했는데 떡이 부족한 것 같아서 이 양념에 떡을 더 넣어주도록 할게요. 제 떡을. 아이고, 뭐가 이래. 떡을 이 정도만 넣으면 될 것 같아요. 어차피 많이 안 필요해서. 섞어. 그냥 섞어 무조건. 이렇게 예쁘게 장식. 어머, 됐다. 왜 이래. 옆으로. 됐다. 이렇게 장식 해주시면 돼요. 안 보이네. 이렇게.
이거를 여기다 놓고, 잠시만요. 손에 물풀이 묻어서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옆에서 이렇게 이거를 제거, 약간 양념을 제거해주고 이렇게 올리면 된다. 이렇게 해주고. 그리고 하나도, 마지막 하나도 예쁘게. 이렇게. 뭔가 부족한데. <laughs> 기분이 이상하네. 뭔가 부족한 것 같은데. 기분 탓인가? 왜 이러지? 보통 기분 탓은 아닌데. 뭐 어쨌든. 그리고 이 위에 아까 전에 말했던 계란 토핑을, 뭔가 떨어졌는데? 아, 이게 떨어졌구나. 아까 전에 만든 카레가 뭉쳤다! 에이, 카레 만들기 올렸어요. 집게가 여기 있구나. 집게로 하나를 올려주자. 아, 죄송해요. 미친 것처럼 보이죠? 오늘 좀 제가 미친 것 같아요. 제가 봐도 저는 미친 것 같아요. 오늘 이렇게 계란 하나를 이렇게 장식해주면은 끝이 됩니다. 상 떡볶이 만들겠습니다. 바이.